자, 일단 삼성 블루가 먼저 리신 그리고 카사딘.
카사딘, 네. 리신과 카사딘은 뭐 늘상 나오는 밴이기도 하고
그렇죠.
네.
카사딘은 항상 밴이었죠.
네.
그리고 요즘에는 확실하게 그 블루팀에서도 리신을 자주 밴하는 모습이에요.
오.
먼저 선pick으로 리신을 가져가기가 좀 부담스럽거든요.
네.
다른 좋은 픽들이 teamfighting에 좀 중요한 챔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리신을 먼저 없애버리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역시나 예.
네, 리신 앨리스 같이 가져가지 말자 하고 케이틀린을 먼저 밴을 했습니다. 11을.
자, 그렇죠. 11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아, 지금 다대를 노리는 예, 직스 밴까지.
네. 그렇죠.
네.
11을 가져가면서 bottom 라인에서 케이틀린이 없는 상황에서 11을 먼저 가져오고 bottom 라인에 힘을 좀 주겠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11을 먼저 가져가면은 사실 애니를 주는 것이 큰 부담이 되진 않습니다. 물론 애니라는 서포터가 굉장히 좋긴 하지만 쉬바나,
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 11호를 가져가게 되면은 뭐 판테온이라든지 레넥톤이라든지 좀 같이 싸우기 좀 더 수월하거든요. 운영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좋기 때문에 11호를 가져가는 모습이고, 역시
맞아요.
룰루.
진에어의 룰루 사랑은
네.
네, 정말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룰루와 쉬바나 조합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제가 만든 조합이거든요, 블레이즈 때. 아주 구석기 시대 때.
아,
네.
야.
이게 지금 선수들이 뭐 반박할 수 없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아, 원조.
아, 그럼요. 그때는 정말 제가 처음으로 시도한 조합이니까요.
예. 예, 아니, 원조라는 것을 우리가 간판 달 때도 여기가 원조입니다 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먼저 질러버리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럼요.
<laughs> 아, 마이크는 여기서 들고 있으니까.
그럼요.
예, 예.
그렇죠.
자, 일단 쉬바나 그리고 룰루까지 팰컨스 쪽에서는 픽 됐고요.
자, 일단은 뭐 라인전을 세게 가져가겠다 생각하면은 뭐 레넥톤 정도도 지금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에이콘 선수의 summoner spell을 보니까 레넥톤보다는 문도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 summoner spell을.
네. 순간이동, 예, 예, 순간이동이었고요.
네. 트런들. 야스오.
자, 애니, 야스오!
일단 스피릿 선수가 아무래도 오, 야스오. 예, 확실히 최근에 다대 선수가 뭐 야스오라든지 직스를 솔랭에서 좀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배틀로얄에서 직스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야스오 같은 경우는 AD champ 아니겠습니까?
네.
Mid AD champ 하면은 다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네.
그렇죠.
믿고 가는 다대 야스오예요.
사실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제드가 다대를 픽했다. 제드가 다대를 플레이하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아. 그런 얘기 있었어요.
그 원조는 AD, mid AD의 원조는 다대가 열었거든요.
아, 예. 아, 특히나 지금 팀을 바꾸는 상황에서 지금 다대만 새롭게 블루에 합류가 된 것이라서 나머지 선수들이 좀 다대 다대 이렇게 해줄 필요성도 있어요. 오늘 그게 될지.
네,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팰컨스 입장에서는 미드 룰루를 일단은 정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예, 어느 정도 좀 서폿으로도 좀 돌릴 생각을 좀 여지를 남겨놓고 정글이랑 원딜을 선택하면 괜찮겠죠.
아, 판테온. 그러니까 삼성에게 판테온을 넘겨주는 것도 사실상은 좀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11회 사냥 개시와 함께 들어오는 그 대강하는 굉장히 initiating도 initiating이고 좀 압박이 되거든요.
네.
모르가나?
자, 모르가나가 나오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laughs> 예.
<laughs>
아무래도 스피릿 선수가 좀 리신 앨리스보다도 어느 정도 밴이 많이 당하기 때문에 좀 카직스를 최근에 좀 많이 사용하고, 예, 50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오, 50.
이게 정글 챔프 중에서 이니시를 확실하게 열 수 있는 챔프가 몇 없습니다. 그 중에서 50이 가장 좋아요.
네.
그리고 모두 airborne을 시킬 수가 있어요.
아, 50 라인 됐네요.
네, 네.
그러면은 야스오와 찰떡궁합이거든요.
드디어 롤챔스의 저 이후로 50을 사용하는 <laughs> 선수가 나왔습니다.
그러네요. <laughs> 그러네요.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아, 이거 50 정글로 삼성블루가 뭔가 준비를 해가지고 나왔단 얘긴데.
그렇죠. 자, 이게 사냥 개시와 함께 50이 airborne을 다 시키면은 야, 이거 순식간에 전투를 예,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야스오가, 네. 자, 레오나.
가장 최근에 사실 레오나는 약간 조금 전체적인 픽면에서 많이 떨어지는 폼이었었는데.
루시안과 레오나를 가져가게 되면 bottom 라인전 자체는 굉장히 준수한 편으로 가져가는 건데 이 루시안이 어쩔 수 없이 뽑았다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케이틀린 밴당했고 11을 가져갔으니까 남은 게 이거밖에 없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저는 여기서 서포트 선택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상대방이 굉장히 공격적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나미 같은 거를 선택을 해서 한번 받아칠 것이냐, 아니면 레오나 같은 걸 선택해서 그냥 맞불 작전으로 같이
같이 맞붙네.
갑니다.
그렇죠. 자,
네.
싸우겠다.
레오나 가죠.
예.
자, 그렇다면 맞불이라고 봐야겠는데요. 레오나, 저 공격적인 서폿으로 마지막 진에어 팰컨스 픽을 완성시켰습니다.
야, 정말 이번 경기는 정말 화끈한 정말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양쪽 다 절대로 물러설 생각이 없어요, 픽 자체가.
그러게요. 특히나 50 야스오 조합으로 뭔가를 정말 만들어 보겠다. 다대의 야스오로 정말 캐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 삼성 블루 입장에서도 확고한 의지를 지금 드러냈다면 팰컨스도 물러서지 않아요.
그렇죠. 팰컨스도 판테온 대강화 이후에 룰루 커져라, 뭐 쉬바나 들어간 다음에 룰루 커져라 다 되거든요. 팀 시너지를 서로 생각한 픽들이 나온 만큼 얼마나 그 teamfight에서 호흡이 잘 맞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다시 한번 픽 정리해보지요. 자, 삼성 블루. 자, 문도의 50 야스오. 예, 11애니.
그렇죠. 예, 어느 정도 그 문도가 확실한 메인 탱커 역할을 해주면서 한 가지 약점이라면은 확실한 AP nuker가 없다는 부분, 예, 이 부분이 좀 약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것보다도 야스오의 변수가 더 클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아니, 진짜 한 방 제대로 들어가면, 예, 궁 들어가기 시작하면 정신 못 차리게 되는데, 물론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50이 옆에서 잘 도와줘야 되겠고요. 자, 진에어 팰컨스.
룰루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룰루의 그 레오나, 판테온, 쉬바나 모두 룰루에게서 그 이어지는 연계기로 활용할 수 있는 챔피언들이거든요. 룰루가 얼마나 잘 해주느냐, 아니면 기타 다른 챔피언들이 얼마나 잘 파고들어주느냐, 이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자, 삼성 블루 그리고 진에어 팰컨스. 자, 무엇보다도 진짜 삼성 블루 입장에서는 다대, 예, 진에어 팰컨스 입장에서도 지금 보루나 이 미드 라인에서 새롭게 합류된 선수들이 과연 이 경기를 캐리할 수 있느냐, 그래서 팀에게 1승을 기분 좋게 선사할 수 있느냐, 이 싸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세트 삼성 블루와 진에어 팰컨스의 대결 신나게 출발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삼성 블루, 블루입니다. 그리고 진에어 팰컨스는 퍼플로 플레이합니다.
확실히 뭐 조합을 봐도 top에서는 그렇게까지 막 피 튀기는 그런 싸움이 나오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이제 미드 정글에서 굉장히 큰 승부가 좀 좌지우지가 될 것 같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확실하게 야스오 같은 경우에는 도주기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50이 얼마나 백업을 잘 해주는지가 중요하겠죠. 판테온 갱이 워낙 세다 보니까요.
네. 확실히 가장 최근 들어서 일단 정글의 움직임들을 저희가 좀 눈여겨봐야 되고 그 이후에 각 라인전에서의 싸움들.
인생엔 변하지 않는 게 딱 세 가지 있지.
네, 6레벨 이전에 궁극기를 찍는 레벨 이전에 오공과 판테온이 아무래도 뭐 갱킹을 갔는데 같이 만난다던가 아니면 그 루트에서 만나면 판테온이 우위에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네.
오공은 그 갱 타이밍을 피해서 요리조리 피해 다니면서 갱킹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내가 술 하나 마음대로 못한다.
자, 지금 서폿 라인에서도 레오나는 도란 쉴드 시작이에요.
그렇죠.
예, 어느 정도 라인전은 좀 애니 같은 경우에는 그 원거리형 어느 정도 좀 공격이 좀 가능하고, 이제 레오나는 좀 일방적으로 좀 맞는 상황이
내가 술 하나 마음대로 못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예, 도란 방패로 좀 버티겠다는
네.
아프죠?
자, 먼저
생각이고요.
아프죠?
예. 아, 체력 살짝 빼놓죠. 근데 레오나 같은 경우에도 그 워낙 알리스타 때문에 푹 꺼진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애니한테는 좀 괜찮지 않았어. 근데 선수들 말로는 애니한테도 좀 최근엔 힘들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자, invade.
그렇죠.
들리긴 하더라고요.
1레벨부터 애니가 확실하게 견제를
거미.
네.
타이트하게 해주다 보면은 좀 레오나가 좀 버티기가 힘들다라는 얘기도
네.
라인 swap 시비르가 지금 top 쪽까지 올라와 있죠.
있고요.
그러네요.
bottom에 시작할 때 애니가 3분짜리 와드를 사서 저 삼거리에다 박아둔 상황입니다. 지금 와드가 들어와 있어요.
예.
적팀 레오나의 위치를 지금 파악했죠? 저거 와드 네, 있는 거죠?
거기 있어요.
네. 위치를 먼저 보고 지금 버전에서 라인 swap을 했다. 뭔가 준비해온 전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왜냐하면 가장 최근에는 라인 swap이 그 이전보다는 훨씬 좀 덜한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성 블루는 라인 swap
어우.
그렇죠. 어느 정도 이후에 운영적인 측면으로, 그러니까 무난하게 흘러갔을 때 한 방으로 어느 정도 우리가 좀 더 운영적인 측면, 11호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시도했습니다.
문도 텔포도 있고요.
네,
네.
예, 그런 점을 좀 활용한 swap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데다가 아무래도 오공과 판테온이 서로 정글을 돌다 보니 같이 갱싸움으로 들어가면 부담스럽거든요. 하지만 라인 swap이 되면은 정글러들의 위치는 어느 정도 강제가 됩니다.
네.
그렇죠.
6레벨 정도까지는 우리 같이 뻔한 움직임하면서 뻔하게 한번 놀아보자 이거거든요.
네. 그거군요.
그렇죠.
<laughs> 네.
그거거든요. <laughs> 예. 아무래도 유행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계속 한번 밀어보죠, 뭐. 예.
예.
<laughs>
예, 복한규 해설 혼자서 하다 보니까 좀 힘들어서 좀 도와주고는 있는데, 아, 이게 어렵네요.
네. 네.
<laughs>
<laughs> 자, 어쨌든 라인 swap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과감하게 도와주러 왔죠, 오공.
그냥 뭐, 예, 점멸로 확실하게 빠지는 것도 나쁘진 않죠. 근데 이게 아무래도 swap을 하게 되면은 확실하게 bottom 타워가 너무나도 좀 빨리 부서지는 좀 경향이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은 바로 용까지 내줄 확률도 높고 그런 부분까지 다 감안한 그 삼성 블루의 좀 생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는 좀 줘도 된다라는
네.
네.
생각인 것 같아요.
자, 진에어 팰컨스도 지금
어우, 다대 선수 딜교환이.
이야, 예, 화려해요.
예.
어우.
자, 바람장막 켜놓고 오, 움직임 날래죠.
아,
자, 근데
자, 50 50 50.
자, 분신로.
502 미드.
예, 블루가 어느 정도 좀 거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예. 네. 자, bottom 쪽에서의 압박, 그 이후에 이게 bottom의 타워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드래곤까지 같이 연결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이 부분까지 어느 정도 블루는 생각하고 줄 생각을 미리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건 응당 진에어 팰컨스가 가져가야 할 전리품이거든요.
네네.
먼저 라인 swap을 시도했어? 그럼 우리는 타워랑 용까지는 우리가 가져갈게. 이거는 당연히 계산되고 플레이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50은 반대로 top 쪽으로 계속해서 신경을 써주는 거고요.
예, 캐리커처 정말 너무 귀여운데요.
아우, 귀여워요.
귀엽네요.
예, 진짜 선수들의 특징을 잘 살렸네요.
<laughs> 예. 삼성 블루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두 번째 용 타이밍 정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확실하게 시비르가 궁극기를 찍고 문도의 텔포로 활용한 뭔가 4대5 구도를 좀 만든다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질 것 같네요.
네.
그 타이밍을 좀 노리고 지금까지는 좀 힘을 좀 비축해두는 모습이에요.
어우.
예. Top 쪽에 계속해서 온몸을 다 바쳐서 예, 지금 버텨주고 있었던 50의 모습이었고,
네, 진에어 팰컨스는 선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bottom 라인에 다시 진에어의 bottom 듀오가 가면서 라인전을 할 것이냐, 시비르 애니와 라인전을 할 것이냐, 그것이 아니면은 타워를 압박을 할 것이냐, top에 가서 이 선택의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쉬바나를 희생시키는, 어차피 저 타워는 쉬바나가 간다고 해도 막지는 못합니다. 저 타워는 또 밀리는 거예요.
네.
이 타워, 네. 이 bottom 타워는 어차피 밀리는 건데 그래, 이것까지 줄게. 우리도 top 타워 밀면서 그 이득 한번 가져갈게. 쉬바나 너 고생해라. 이런 선택을 한 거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지금 다이브 각 나오거든요.
그럼요. 자, 문도의 bottom
자, 점멸 없죠, 쉬바나.
예.
듀오도 아래쪽으로 내려왔고요.
자, 살아나가기 힘들 것 같은데요.
턴 여기서 아, 점화까지 걸렸고 버블 나오겠는데요.
예.
버블 문도가
예.
잡아냈죠.
야, 근데 옆쪽에서 판테온이 어느새 합류가 됐습니다.
그렇죠. 이게 미니언이 워낙 많다 보니까 시바나가 상대방이 나를 때리는데 때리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때리는 순간 그 저 많은 미니언들이 자기를 때리기 때문에 더 빨리 죽을 수가 있거든요.
네. 야, 그러다 보니까 옆쪽에서 판테온이 한 번 또 노려준 것이 결국 킬까지 연결이 되네요.
그렇죠. 어쨌든 타워는 지켰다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진에어 입장에서는.
네.
뭐 top에 루시안이 올라왔기 때문에 top 타워를 깨기 위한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고요.
왜냐면 판테온이 거기에서 킬을 내주지 않았으면 분명히 타워도 깨졌을 건데, 예, 지켰어요.
그렇죠.
레오나가 네, 로밍을 열심히 다니고는 있는데 뭔가 크게 만들어내는 것은 없죠. 지금 루시안이 top에서 웨이브를 천천히 밀고 갔습니다. 천천히 밀고 갔는데 프리징을 한 것도 아니었고 정말 천천히 밀어 넣었습니다. 문도는 저 CS 다 받아 먹고 bottom에서도 CS 받아 먹었거든요.
그러네요.
top 솔로들끼리 지금 CS 차이, 아이템 차이 격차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차이.
이거 어떻게든 bottom 듀오가, 진에어의 bottom 듀오가 커버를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한 건 진에어의 bottom 듀오니까요.
그럼요. 지금 20개 넘게 차이가 나요. top은.
그렇죠. 시바나가 그만큼 희생을 했으면은 추가적으로 뭐 타워를 깨면서 뭐 돈을 뭐 입금이 된다든지 뭐 용돈을 앞서서 넣었지만 추가적으로 그런 것들이 오브젝트들이 계속 나와야지 이제 어느 정도 시바나가 숨통이 트일 수 있겠고요.
네. 아, 시작부터 바로 top 쪽으로 올라갔다가 바로 다시 bottom 쪽을 자리를 잡은 삼성 블루.
예, 확실히 시바나와 문도의 템 차이를 보면은 절대 그 같은 라인에 서게 하면 안 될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예, 벌써 거기는 어린이 갖고 있는
다이브
여기서
문도.
50, 50 5렙이죠.
자,
50
50이 5렙입니다.
들여다보니까 예, 다시 한번
아직 궁극기가 없어요. 타워가 이야.
여기 한 방인데요. 일단 레오나는 아슬아슬 살아갔고,
그리고 이렇게 50이 있다 보면은 앞서도 나왔지만 분신술을 통해서 상대방의 스킬을 한번 흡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 부분 때문에 다이브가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아, top 쪽을 한번 노려봤는데 예, 일단 방어도 나름 잘 해주고 있는 삼성 블루.
네. 문도도 6레벨을 네, 궁극기를 사용하면서 버티고 있고요. 50 경험치가 중요하죠. 50 경험치.
자, 5강 현재 5렙.
어쨌든 보타워를 부수고 용까지 가져간 이후에 운영이 약간 진에어 팰컨스 입장에서는 좀 답답해진 느낌이 좀 있어요. 예, 여기서 시간을 좀 더 끌게 되면 확실하게 문도의 텔포라든지 뭐 계속 문도 텔포, 11호 궁극기, 사냥 개시 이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자, 먹어야죠.
아래쪽에 이거
네.
예,
블루까지 가져갑니다.
이건 좋아요.
네,
예.
예.
시바나가 bottom에서 아직까지도 정말 힘들게 지금 문도와 CS 격차가 저 사냥 개시, 자, 순간이동까지.
Bottom. 야, 점멸까지 썼는데.
사냥 개시 텔포,
자, 점멸까지 썼는데 미스터
아, 시바나 진짜 힘들죠.
예, 이거거든요.
잡혔어요. 예.
삼성 블루가 기다렸던 건
그렇죠. 네.
예.
이거예요.
50까지 잡아냈죠.
그렇죠. 아, 그래도 팰컨스도 그냥 당하지만은 않아요.
네.
물론 예.
시바나가 정말 힘들게 버티고 있었거든요. bottom에서 2대1로 지금 8분 9분 동안 계속 2대1만 하면서 아군은 top 쪽에 4명이 올라와 있습니다. 올라가 있으면 당연히 당연히 만들어줘야 하는 거죠. 이거는 시바나가 정말 잘 버티는 거죠.
아, 여기 판테온이 대강하로 내려왔었고, 예.
점멸까지.
자, 중요한 것은 어쨌든 지금 리얼복시 선수가 계속해서 갱으로 그 약간의 손해보는 것들을 좀 만회하는 이런 그림들이 나오네요.
빨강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어느 정도 그리고 이제 진에어 같은 경우에는 top 타워를 지금 밀었죠.
포탑이
네.
정말 다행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타이밍에 못 밀었으면은 용 때문에 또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예, 못 미는 상황이 벌어졌을 텐데 정말 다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애매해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죠.
그렇죠.
타워픽 요만큼 남아있고 용은 나왔는데 힘싸움은 될 것 같고 정말 그 판단하기 애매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던데 잘 밀어냈습니다.
네. 자, 미드 쪽에서는 룰루. 자, 보루나 김영훈 선수가
자, 지금 용이 이제 30초가 남았는데 문도가 텔포가 앞서서 bottom에다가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빠르게 진에어가 좀 용을 가져가는 상황을 좀 만들면 좋을 것 같네요.
잘 가네요.
아, 문도 아이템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와도 너무 잘 나왔어요. 용 파이트 때, dragon fight 때 정말 큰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죠? 쉬바나는 지금 도란 시리즈 한두 개 <laughs> 하나씩.
<laughs> 네. 일단 예, 기본적으로 게임 딱 시작하면 살 수 있는 예.
예. 예, 도란 링 빼고 <laughs> 가지고 있어요.
네.
<laughs> 기본템 위주의 아유 속상하거든요 이게.
저기서 도란님까지 갖추게 되면 도란니 디포스죠?
네.
<laughs>
자, 여기서 문도가 정말 단단하게 버티고 그리고 야스오 50의
<laughs> 아, 씁쓸하죠. 자, 내려와요.
그렇죠. 네, 50.
궁극기에 이은 야스오의 합작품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최후의 숨결까지 쭉 연결이 될지 일단 먼저 시작하는 블루 대강아.
자, 대강아 떨어지죠. 대강아 떨어지죠.
자, 한번 붙어보자.
레오나가 궁극기가 없는 게 좀 아쉬울 것 같은데 50이 먹었고요.
한번 붙어보자. 자, 그렇다면 자,
자,
3인 airborne!
커져라 커져라 세게 썼습니다만 아우 근데
야스오 궁극기 썼습니다. 자,
아, 판테온이
판테온이
앞에 봐야죠.
녹았어요.
잡았어요.
앞에 봐야죠.
자, 물론 드래곤은 블루가 가져갔습니다만
자, 다대가
예, 그렇죠, 야스오!
야스오
아, 애니가 대박이에요.
애니 팀원까지 완벽하게 경기 시간 11분 만에 벌써 초특급 에이스
이야.
그렇죠.
띄웁니다.
아무래도 확실하게 시바나가 탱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 판테온이 들어가고 룰루가 좀 급성장으로 3인 airborne 했지만 딜이 좀 부족했어요.
네.
반대로 이쪽은 50의 airborne과 바로 야스오의 합작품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딜이.
야, 이런 걸 원하고 50 야스오의 애니까지.
그렇죠. 50 야스오. 네, 여기서 대강아가 조금 안쪽으로 떨어졌어야 했거든요.
대강아. 네.
사실 여기서 airborne은 좋았으나 데미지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룰루가 팀 파이트에서 유틸리티가 좋지만 데미지가 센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애니가 궁극기가 대박으로 터지면서
여기 이제
네, 여기죠.
그렇죠.
빵.
야, 세 명의 게스트 다 걸었어요.
예, 그리고 이런 큰 한방 싸움을 할 때는 한 번에 좀 녹이는 딜이 좀 필요한데 그런 부분이 좀 더 진에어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아, 오죽하면 티모까지 놀랬습니다, 지금.
<laughs>
예. 야, 사실 이게 진짜 판테온 입장에서는 이 대강하로 뭔가 initiating이 돼야 되고 그 나름 목적을 갖고 떨어졌는데 야, 본인이 제일 먼저 죽으면서 아쉬운 그림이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너무 안쪽까지 판테온이 대강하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확실히 가장 먼저 죽는, 떨어지자마자 죽는 그런 그림이 자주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룰루와 판테온이거든요. 룰루를 믿고 조금 더 깊숙이 파고들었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고 대강하의 데미지가 아무에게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버스트 데미지, 순간적으로 넣을 수 있는 폭딜이 없었죠, 결국.
네. 네.
예.
결국 판테온의 낙사로 마무리가 되면서 자, 블루는 아, 여기서 차이를 많이 벌렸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볼 때 확실하게 그 어느 정도 팀원 간의 뭐 룰루와 판테온의 조합도 상당히 괜찮지만 그런 면에서 최근에 이제 가장 1순위로 많이 꼽히는 부분이 시비르가 있거든요.
네, 믿음.
네. 자, 셀프 궁.
자, 아프죠? 자, 하트스.
오, 그래도 여기서 한 번.
예, 판테온 세요.
네.
딜은 세요 지금.
자, 뒤 끝까지 봐야죠. 50 왔거든요.
자, 50
아, 50이
아, 또 다대가 이걸 만들어요.
50을 저격. 야, 그리고 야스오가 마무리 룰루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야, 예. 그냥 판을 깔아주니까 오늘 다대 선수가 날라다녀요.
네. 이렇게 되면 미드 타워는 이거는 바람 앞에 촛불됩니다.
자, 또
아,
예, 또
들어가죠, 더
앞쪽까지
추격하고.
들어가죠, 더 들어가죠.
파고들어서 레오나.
야, 다대 제드 같은 제2의 챔프가
예. 저리 가라고 궁을 썼는데 저리 가라고. 아, 근데 전혀 갈 마음이 없어요, 삼성블루는.
다대 제2의 인생 챔프 탄생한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 야스오. 예.
예, 결승전에서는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예, 어느 정도 다듬고 나니까,
그렇죠.
자, 대강아 떨어지죠, 대강아.
예.
다대 전멸로 빠져나가고요.
아, 그래도 이번에 쉬바나까지, 예, 쉬바나까지 합류가 있었기 때문에 중요한
자, 문도는 단단하거든요.
예, 문도 단단해요.
건 그럼요.
문도 단단하거든요.
예.
자, 그리고 여기 이리시
끝까지 따라가면
문도는 야, 옆에
왔어요.
자, 올라오죠, 올라오죠.
도와줘.
예.
오히려
아,
아, 오히려 반격.
갇혔어요. 문도가 끌어들였어요. 문도의 매혹적인 뒤뚱거림의 몸짓.
문도의 희생은, 예, 정말 값졌습니다.
자, 야소, 야소, 야소.
야,
다대 선수가 미쳐 날뛰고 있어요.
아, 숫자 폭발 있었지만 무시하고 나머지
아, 정말
마무리 에이스.
이번에도 결국은 에이스.
예.
야, 차이가 두 번 한타가 펼쳐졌는데 한타 펼쳐질 때마다 완전히 삼성블루가 아, 기분 좋죠. 이럴 때 롤 할 맛이 나는 겁니다.
아, 기분 좋거든요. 아, 롤 재밌다거든요.
그렇죠.
<laughs>
예.
자신이 킬을 못 따도 정말 팀이 이렇게 다 킬을 따면서 에이스를 만들어내면 너무 기분 좋죠.
네. 그러면서 15대 4까지 2대 1대 1, 2대 2 이렇게 팽팽하게 흘러가던, 물론 타워 상황은 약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만, 그런데 어느덧 한타 딱 두 번 했는데 15대 4까지 벌어졌어요.
그렇죠. 글로벌 골드가 <laughs> 만 차이가 납니다.
네.
아, 이게 14분 만에, 예, 14분 만에.
와, 이게 정말 순식간이에요.
첫 그 라인 swap에서 분명히 선택의 문제였습니다. 라인 swap에서 이득을 가져간 것은 진에어가 맞았어요.
네.
맞았는데 그 이후에 굳이 다시 한번 그 뻔하게 다이브 당하고 뻔하게 타워 깨질 그 위치에 시바나를 보내면서 뭔가 그런 무리수를 더 써야 한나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거든요.
예, 안타까워.
여기서 내 운영을 조금 더 그 선택에서 조금 더 깔끔하게 했었다면 그런 아쉬움이 계속 남는 진에어 팔컨스죠.
예. 네.
그런 부분으로 볼 때 확실하게 조합상 어느 정도 좀 시너지를 내고 운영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삼성 블루 쪽에 더 있지 않았었나. 그래서 요즘에 픽 밴에서 시비르가 가장 핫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시비르가 궁극기 사냥개시를 딱 떠주면은 아니 정말 오공과 문도가 날아다니면서 야스오가 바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림이 너무 잘 나오거든요.
이게 사실 야스오도 이게 잘 돼 흥하면 완전 흥하는데 또 그렇지 못할 때는 상당히 아쉬움이 많은데 지금 4대2의 야스오는 6kill에 6어시예요.
그쵸? 예, 정말 혼자서 다 쓸어 담고
네. <laughs>
네.
있습니다.
야스오가 팀 뭐 사용하는 팀에 따라서 평가가 갈리는 챔피언인 건 맞습니다만 공통적인 의견은 있습니다.
잘 컸을 때 캐리력은 정말 LOL 내에서 원톱이다. 소리 들을만 하거든요. 야스오는 그런 챔피언입니다.
네, 정말 무시무시. 자, 살아가기 위해서 일단 다시 한번 쉬바나, 미소 선수 계속 살기 위한 궁.
그렇죠. 이렇게 살기 위해서 궁을 쓸 수밖에 없다는 현실이 너무 아쉽죠. 쉬바나 입장에서는 뭔가 멋있게 들어가고 싶은데.
그럼요. 이게
예.
자, 파고들죠, 오공.
다이브가 돼야 되는데 회전격!
아, 오공 야스오!
회전격, 회전격!
정말 바람과도 같아요.
자, 그리고 와, 순간에 진짜 50이
그렇죠.
자, 보루나.
와, 마치 김연아의 턴을 보는 듯한, 와, 그러면서 한 바퀴 빙빙빙 돌기 시작하면 킬이
예. 예.
아, 정말 그냥.
나와요.
예.
에이스!
쿼드라 악셀 나왔어요.
와, 예.
<laughs>
<laughs> 아, 정말, 아, 세계 최정상의 연하킴, 아, 그 회전을 보는 듯한 느낌이네요.
그렇죠. 정말 그 아쉬움을 좀 달래주는 듯한 느낌이죠.
네, 아, 야, 탑타워까지.
정말 이 선수 AD champ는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예, 확실히 정말 그 어느 정도 좀 최근에 직스를 많이 좋은 모습 보여주다 보니까 진에어가 좀 직스를 마지막에 밴을 했는데 아무래도 야스오를
그러네요.
어우, 잘 넘어가죠.
밴하는 게 더 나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늦게 드네요.
아, 정말 깔끔하죠.
예. 그리고 자, 룰루가 궁도 쓰면서 루시안을 커버해줬습니다만.
이게 만약에 한 명을 점사하는 조합이었으면은 룰루의 궁극기가 확실하게 카운터로 들어갔을
좋네요.
그렇죠, 네.
겁니다. 근데 50이 3명, 4명 뛰어버리니까 이게 룰루가 자기도 어디다가 궁을 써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야스오 최후의 숨결 완벽하게 멋진 모습. 사실 이게 만약에 삼성 블루가 리드하고 있거나 경기 이기는 것 같으면 얘기해도 된다 그랬는데 최천주 선수 에이콘이라는 아이디 예전 여자친구가 지어준 별명이랍니다. 그래서 <laughs> 자, 왜 아이디가 이러냐 물어봤는데 대신 경기가 이길 때만 얘기해주세요. 이렇게 저 허락 받고 얘기했어요. 예, 에이콘 전 여자친구, 현재는 아니고 전 여자친구가 지어준 아이디 에이콘, 예, 도토리라는 뜻이라는데 여자친구가 평소에 도토리라고 많이 불렀다 그러네요.
예.
예.
네, 그 이전의 아이디도 여자친구의 이름을 따서 만든 아이디였습니다. <laughs>
<laughs> 야, 여기서 과거사 다 나오나요?
<laughs> 예. 아니, 허락 맡았으니까.
예. 예, 분명히 파보면은 정선희 캐스터랑 <laughs> 예, 복한계에서도 나올 게 많을 텐데.
예, 예.
아, 저는 별로 없습니다.
네.
<laughs> 예.
아니, 이제 차차 캘라고요, 이제
아, 저는 별로 없어요. 네.
예.
지금부터. 네. 자, 어쨌든 전체적인 분위기가 지금 뭐 엄청나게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
네, 확실히 킬을 먹은 것은 다대 선수가 맞습니다만 스피릿 선수의 initiating과 하트 선수의 저 광역 스턴이 너무 매번 한타 때마다 너무 잘 들어가고 있죠.
와. 아, 그러니까요. 네네. 그 조합이 사실 다들 웰컴. 예, 그러면서 우리가 다 만들어줄게. 예, 사실 삼성 블루도 이 조합으로 호흡이 맞을지는 LOL 마스터즈에서 뭔가 시험 무대로 써보겠다. 예, 이런 거였거든요.
그렇죠. 예.
아직까지 완벽한 호흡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건 아니다. 경기를 해봐야 아는 거 아니겠어요? 야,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이거는 합격점이죠.
그렇죠. 어느 정도 다대 선수가 확실하게 블루 선수들이랑 플레이를 하니까 좀 더 편하게 좀 플레이를 하는 것 같고요. 예, 어느 정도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미드 라이너를 이렇게 교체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직까지는 완벽한 모습이에요.
아, 롤챔스 MVP까지 받았던 다대인데요.
그렇죠.
예. 자, 이제 미드 쪽에서 타워에
예.
어우.
어우, 근처에 갈 수가 없어요. 이걸 진짜 이렇게 불어오는 폭풍을 어떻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대강하 떨어지면 즉사거든요. 떨어지는 그 즉시 죽는 거고.
그렇죠.
네.
네. 시바나 용의 강림 쓰면은 그 순간 즉사고 똑같이 진짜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아, 다시 한번 대장경으로 뛰어듭니다.
오버리고
자, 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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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대
아, 나머지 분들은
야소 이번에는
많이 나왔어요.
애니가 예.
잡혔죠?
자, 그러나 중요한 건
예.
자, 스프린트.
나머지 쪽. 오, 그래도 쉬바나. 자, 미소가 한번 정리.
들어가야죠.
펠컨스도 2대1로 끝낼 수는 없단데 애니티버.
아, 그렇죠. 예, 펠컨스도 뒷심이 있어요.
예.
그렇죠. 이건 못 먹어도 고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laughs>
<laughs>
약간 야소가 혼자서 좀 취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다 신났거든요, 지금 다대가 너무 신이 나다 보니까.
네.
예. 그러나 중요한 건 문도 예, 완벽하게
문도를 녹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없죠.
예, 확실하게 문도는 순간적인 딜링으로 좀 잡아내는, 폭딜로 잡아내는 이런 느낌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룰루도 좀 부족하고
예. 네.
네.
루시안도 문도 잘 잡는 원딜은 아니거든요.
각질 써가면서 체력 급속하게 또 늘려가면서 아, 본인이 다 정리를 하고 나오네요.
그렇죠. 진에어 펠컨스의 조합 자체가 아, 네, 우선 이거 먼저 봐야죠. 네, 여기서 좀 야소가 취했죠?
네, 여기. <laughs>
<laughs> 네, 본인의 강함에 너무
그렇죠. 예,
네.
취해서.
아, 네.
판테온의 스턴?
그리고 네.
너무 찬바람을 많이 맞은 거예요.
그렇죠. 네.
예. 자, 그러나 중요한 건, 예, 하트 이렇게 쫙 써가면서, 아, 거기에 티버까지, 하트, 예.
예, 하트 선수도 잘해주고요. 예, 이번 경기에서 확실하게 다대 선수만 잘해서 이런 상황이 나온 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예, 모든 선수들이 다 어우러져서 이런 게 아무래도 LOL의 묘미이지 않나 싶어요.
네.
그런데다가 방금 전에 나왔던 그 다대 선수의 조금 오버스러운 플레이 있지 않습니까? 저게 캐리하는 자의 특권이라고 불리는. <laughs>
<laughs> 얼마든지 가능한.
내가 뭐 이제 1death 했는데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예. 아, 그럼요.
네, 이게 좀 한번 그냥 한번 신 좀 내본 거거든요.
아, 그럼요. 아유, 이런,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잘했어.
그렇습니다.
예, 좋아. 이러죠. 자, 그 상황에서 11회는 3kill 20어시.
그렇죠.
예.
아, 정말.
no death를 꿋꿋하게 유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나는 퍼펙트 해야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애니도 1kill에 20어시씩. 아, 그러니까 이만큼 킬 관여율. 그러니까 계속해서 도움을 옆에서 팀원들이 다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bottom 쪽.
아, 시간 들어오고
그리고 대가는
자, 이번에도 한번 들어가죠.
대강아 위치 괜찮아요.
떨어졌어요.
아, 다대 선수가,
자, 야쏘부터.
위쪽에서 빛의 심판.
다대가, 아, 야소 너무 세죠.
아, 근데 야쏘의 추가 딜을 넣을 수가 없어요.
야, 판테온이 녹았고
아, 그렇죠.
자, 문도는 죽을 생각을 안 하고, 아, 디버가 좋았어요.
위쪽에 문도가 문도 타오르는 고통으로 비비고 있습니다.
예, 지금 당장이라도 우물 안으로 뛰어들고 싶은데 스킬이 없네요.
네. 그렇죠. 잠깐 참아야 돼요. 억제기 깨지는 거 당연하고요. 자, 그리고 쌍둥이 타워까지 삼성블루 비시즌 최강팀이라는 오명을 이제 LOL 마스터즈부터 완전히 갈아치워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다대 선수가 이 정도까지 해준다면은 삼성블루 앞으로 정말 화창한 날만 있는 거예요.
야, 내가 정말
그럼요. GG 삼성블루의 리빌딩 이후에 미드 라인 다대어폰이 바뀐 이후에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많이들 기대하셨을 텐데 오늘 야, 이거 진에어 팰컨스를 상대로 자, 뭐 압도적인 모습, 이게 바로 삼성 블루다라는 것을 완벽하게 경기력으로 표현해줍니다.
확실히 경험이 많고 우승을 해봤던 선수가 해당 팀에 들어가서 활약을 한다. 이러면 팀 시너지가 점점 확 쿡쿡 치고 올라가는 거거든요.